아들이 안 받으려고 했지만 웃기지 마, 너 받아 해가지고 <laughs> 받게끔 했고 그거 강제 집행했다.
예. 예. 아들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아닌 상속 포기 신고를 했어야 맞습니다.
네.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나는 재테크 지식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명륜의 유춘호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행센에서 법률 상담을 도와주고 계시는 법무법인 명륜의 대표 변호사이신 유춘호 변호사님 모시고 상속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예. 네.
상속 굉장히 뜨거운 감자죠.
그렇죠.
실제로 의뢰도 많이 <laughs> 들어오죠. 상속 관련된 분쟁들이 많으셔서.
예. 예, 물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상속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좀 어느 정도 하고 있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리즈물로 한번 준비해 보려고 했는데 오늘 그 첫 시간입니다.
네. 네.
일단 제가 기사를 보다가 같이 한번 공유해 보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온 게 있는데요. 아들이 빚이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상속 재산을 받게 된 거죠.
음. 예.
그러면 나 빚이 많기 때문에 내가 재산이 생기면 채권자들이 내 재산 다 가져갈 텐데 그럼 이거 의미가 없다. 내가 안 받을래 해서 상속을 그냥 포기해버린 약간 그런 사연이거든요.
네네.
일단 부유한이라는 아빠가 있었는데요. 이 아빠가 별다른 유언 없이 사망을 했고 70억 상당의 건물이 있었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들은 안 받겠다.
네.
근데 이거 안 받을 때 그냥 안 받겠다가 아니라 일단은 안 받고 누나랑 이렇게 협의를 해서 엄마가 먼저 단독 상속을 받게끔 해드리자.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앞으로는 재산을 만들지 말자. 그러면 나중에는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 그때 엄마한테 우리가 상속 받으면 되지 않냐. 일단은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상속을 포기를 하자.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예.
자, 그런데 요렇게 생각하고 결정한 사안이 과연 잘한 걸까?
실제 사례에서는 이런 일이 많죠. 그러니까 많죠.
아, 맞나요? 이런 일이?
그리고 상속이 이루어졌는데 피상속인이 채무가 많다거나 상속을 받을 상속인들의 채무가 많다거나 이럴 때는 상속을 받아도 문제 안 받아도 문제이기 때문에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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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요거에 대한 좀 해설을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보면은 아들이 상속을 포기한 게 인정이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상속을 받을지 말지는 내가 결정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음. 예. 실제 사례에서는 아들의 채권자들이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제기해서 결국 승소해서 아들의 상속분, 그러니까 건물이 지금 70억 상당이니까 7분의 2 지분을 아들 앞으로 이전시켜서 강제 집행을 한 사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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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들이 안 받으려고 했지만 웃기지 마, 너 받아 해가지고 <laughs> 받게끔 했고 그거 강제 집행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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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여기서 결국 취소된 것은 상속인들 간에 이루어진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법원에서 사해행위로 보고 취소한 사안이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먼저 사해행위 취소권이 뭔지 볼 필요가 있는데, 저희 민법 406조를 보면 채권자 취소권이라는 제목하에 이 사해행위 취소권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네.
쉽게 말해서 채무자가 채무를 면탈할 목적으로 자신의 재산을 빼돌리는 법률행위를 사해행위로 보고 일정한 요건 하에 채권자가 이를 취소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네. 네. 음. 그럼 변호사님께서 잠깐 드는 질문이 채무자가 자신의 채무를 면탈할 목적으로 재산을 빼돌리는 건데 예를 들어서 부동산 같은 걸 내 명의로 갖고 있는데 팔아버리거나 뭐 증여해버리거나 이런 것도 사해행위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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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요건이 이제 채무자의 무자력이라는 요건이 있는데, 채무자가 자기 재산을 팔더라도 나머지 재산으로 채권자들에 대한 채무를 변제하기에 충분하다면 사해행위가 될 수 없겠죠.
네. 음. 네. 음. 그쵸.
예, 그런데 이게 자기가 가진 부동산이 자기의 유일한 재산이라거나 어떤 자기 재산을 처분함으로써 자기 채권자들의 변제에 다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에, 그러면 처분함으로써 채권자들이 대한 담보가치가 줄어들잖아요.
네. 음. 네. 그쵸.
감소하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 역시 사해행위 취소권이 인정되는 거죠.
음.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뻔히 채권자들한테 피해가 갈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산을 빼돌린다면 약간 사해행위라고 볼 수도 있다.
예.
이런
예, 그렇습니다. 사안에서 보면 아들은 그 채무 초과 상태라서 상속을 받아봤자 채권자들에게 강제 집행 당할 것이 뻔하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래서 가족들과 상의해서 상속을 포기하고 상속재산 분할 협의, 그러니까 누나하고 어머니하고 아들이잖아요.
음. 네.
셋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해서 모친 앞으로 단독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고, 과연 이 사건에서 쟁점은 이러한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사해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이제 쟁점이 됐고요.
음. 네. 네.
결론적으로 법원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도 사해행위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그 요건으로 이미 채무 초과 상태에 있는 채무자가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면서 자신의 상속분에 관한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일반 채권자에 대한 공동담보가 감소한 경우 상속재산 분할 협의도 사해행위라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음. 이런 판단은 이제 소송이 제기되면 그때그때 법원에서 여러 가지 사안을 고려해서 판단을 해주는 거죠.
그렇죠. 이 사안으로 돌아보면 원래 상속이 개시되면 그 상속 재산은 포괄적으로 승계하게 됩니다.
네.
보통 재산권의 이전은 매매 같은 경우에 매매 계약을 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이루어져야 소유권을 취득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지만 상속 같은 경우는 상속 개시 당시, 즉 피상속인 사망 시점에 상속 등기 없이도 상속인들에게 잠정적으로 상속이 이루어지고, 이 사안에서는 상속인들 3명이서 상속 개시됨과 동시에 잠정적으로 건물을 지분 상속분대로 공유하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 사안에서 아들은 상속분 1대 1대 1.5죠. 배우자는 1.5, 직계 비속은 1.
네네.
그러면 아들은 이제 7분의 2만큼 건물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데 유일한 재산이 이 건물 지분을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통해서 모친에게 이전하는 행위는 이미 채무 초과 상태에서 상속분을 포기하고 일반 채권자에 대한 공동담보를 감소하게 하는 것이므로 사해행위 취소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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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근데 좀 약간 제가 만약에 아들 입장이라면 되게 억울할 것 같은 거예요.
네. 음.
아니, 내가 상속받기 싫어서 안 받았는데 안 받은 상속까지 받게 해가지고 이걸 강제 집행을 하느냐.
음. 음.
이거를 사해행위나 이런 걸로 해당하지 않고 좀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는 <laughs> 그런 방법도 있나요?
음. 실제 이 사안에서 아들은 사해행위 취소를 피하기 위해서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아닌 법원에 상속 포기 신고를 했어야 맞습니다.
네. 네. 아, 상속 포기 신고요?
예, 예.
우리가 흔히 상속 포기한다는 거는 상속 포기 신고를 얘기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의 신고하고는 다르고 상속 포기 신고는 법원에 일단 가는 거고요.
음, 네. 네, 네.
일종의 신청 사건으로 해결을 하고 상속 개시된 후 상속이 개시된 사실을 안 날로부터 3월 내에 법원에 상속 포기 신고를 해야 하는 거고요.
네. 음,
이 상속 포기 신고는 재산권에 관한 법률행위가 아니라 피상속인 및 다른 상속인과의 인격적 관계에서 행해지는 인적 결단행위이기 때문에 사해행위 취소 소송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상속분할협의라는 거랑 상속포기신고라는 거랑 저희가 봤을 땐 비슷해 보이는데 완전 다른 거네요.
네. 예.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상속인들 간에 이루어지는 법률행위가 맞습니다.
네. 네.
재산권을 처분하는 법률행위. 하지만 이 법원에 하는 상속 포기 신고는 법률행위가 아니고 법원에 대해서 신고하는 절차로서 이거는 법률행위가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사해행위 취소 소송의 대상 자체가 되지 않죠.
어. 아, 그럼 만약에 이분이 이제 이런 고민을 안고 있던 아들이 있었다면 상속분할협의라는 걸 하기 전에 변호사님한테 상담 받았으면 변호사님 상속 포기 신고를 하세요라고 조언을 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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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상속 포기 신고를 해버려요.
<laughs> 네.
그러면 상속 포기를 해버리면 나중에 어머님이 돌아가실 때도 못 받는 거 아닌가? 라는 또 의문이 들거든요.
아니죠. 지금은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상속 포기의 대상은 아버지 명의의 재산에 대한 상속 포기고요.
네, 네. 아, 네,
어머니가 이제 나중에 돌아가시면 상속 포기하고는 관련이 없죠.
네. 아, 또 다른 사안이 되는 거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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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속 재산이 달라지잖아요.
아, 그렇네요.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 법이라는 게 일 벌어지고 나서 알아볼 게 아니라 내가 뭔가 중차대한 일을 결정할 때는 미리 좀 이렇게 꼼꼼하게 알아보는 게 내 재산을 좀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되게 진짜 법이라는 게 재밌고도 무서운 것 같습니다.
음, 음, 음.